오늘은 나스닥으로 갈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현상 증거금만 유지를 한 게 된다면은 십이월 오일날 메이저 증거금으로 올려서 좀 해볼 생각이고, 그 자금만큼은 이제 사수하면서 가야죠. 일월 오일날 돈 갚아야 되고. 아, 돈 갚을 게 존나 많네 진짜로. 잠깐만, 허튜브한테도 줄 돈이 얼마인지 계산도 안 된다. 내가 그놈한테 메모장에다 적어놓으라고 했는데, 아 씨, 힘들다 요새 진짜. 죽는 소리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얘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라고. 돈 많은데 어디 씨부레 마늘 봐서 돈 짱 박아놨다고 이상한 얘기들 해가지고.
대화 보니 존나 슬퍼서 나도 영상 보내할 힘이 없네.
아, 고맙다. 구독자 이십만으로 월 얼마 버냐? 유튜브 안 하시는 분들은 저게 제일 궁금할 거야 사실. 근데 저는 해보니까 구독자도 구독자인데 조회수가 잘 빠져야 되고요. 그리고 조회수로만 먹고 살기에는 힘들어요 솔직하게. 유튜브가 이게 조회수당 일 원에서 한 삼 원? 그 정도밖에 안 될 거야. 그러니까 십만 조회수가 나오면은 내가 봤을 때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구독자가 예전에는 그냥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그냥 구독이 별거 아니지 않고 막 눌렀는데 요새는요 이 구독 한번 누르는데 존나 신중해져가지고 사람들이 예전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뭔가 구독 누르면 지는 기분 갖는 좀 이상한 발상들을 해가지고 안 눌러 사람들이. 웬만하면 좀 저도 좀 눌러주세요. 모르겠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잘 좀 해서 방송도 그렇고 매매도 좀 잘 풀렸으면 좋겠다 얘들아. 언제까지 난 이러고 살아야 되냐. 올해는 솔직히 내다버리는 이천이십 년이고 내년만큼은 좀 잘 해보자 진짜. 올해 그냥 액땜한 셈 치자. 올해만 제가 해선으로 한 이억 오천 날렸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 돈만 회수해오자 진짜로. 그럼 성공한 거야. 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억 오천 날렸다고 했는데 내가 이억 오천 가진 적이 없다 그러는데, 아니 할부로 내는 거는 돈이 아닙니까? 예, 손실이? 손실을 할부로 냈다고요. 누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호두님, 제 능력이 제 하라스를 타고 있다고 하셨는데 감기에 걸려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나 씨발 진짜 저거.
우리 호두님도 저랑 같이 오백삼 호에 와서 매매도 하고 피자도 먹으면서 남은 여생 같이 보내는 것은 어떠신지요?
자, 일 년치 아니 일 년 사 개월치 인증인데 삼억 이천 날렸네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예? 존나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수수료가 구천백만 원이 나왔어 작년 팔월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할부로 낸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래, 내가 가끔 막 천만 원 뭐 오백만 원 이렇게 날리는데 그거 가지고 왜 이렇게 엄살떠. 할부로 손실이 삼억 이천이에요 삼억 이천. 그러니까 말 다 한 거고 씨부라 그냥 방송 벌면 뭐하냐 이러고 다 빨려 들어가는데 엄살 떨고 그런다고 얘기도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내가 또 이것만 날렸겠냐? 그동안에 한 것까지 하면은 진짜 아 어질어질하다 진짜.
손실 인증만 하고 투네 유튜브 아프리카 수익 인증에서 마이너스 인생인 건 절대 인증 못했음.
아니 그러니까 씨부랄로만 내가 말하잖아. 돈 벌어서 내다 버렸다고 이 새끼야. 이 씨부랄 새끼는 왜 빤스까지 벗길라 그래. 너 생각을 해봐. 어? 원빈이 수입이 얼마인지 댓글 물어보면 원빈이 나와서 기자회견하면서 수익 밝히대? 여러분들 내 수익에 뭐 감출 수 있는 게 있나요? 그냥 있는 보대로 그냥 그렇게 아시면 되지.
무슨 씨부레 이렇게 배알이 꼴려가지고 인생을 왜 그러고 살아, 이 씨부레 꿀까베기 같은 새끼야. 왜 이렇게 꼬여있어. 그리고 저런 새끼들 특징이 마치 나에 대해서 자기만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다 알아, 다. 어? 불쌍한 척 하지 말란 뜻이야. 아, 그럼 여기서 막 가식적으로 웃고 떠들고 그래야 됩니까? 공중제비 들고 손실인데? 여러분들 월급이 이백이라도 백만 원 날리고 오십 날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 같은 심리입니다, 여러분들. 자꾸 뭐 이 새끼 한 달에 수천 버는데 뭐 엄살 떨고 있네. 기분 족같은 건 똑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막말로 최 회장님이 한 돈 천만 원 날려도 기분 나빠해요. 시야를 좀 넓게 보세요. 이렇게 딱 앞만 보고.
호두야, 기마이 잡는다고 주급 사지 말고 술이나 남의 이름 걸고 먹지 마라.
경주마도 아니고 그러고 살지 말라 이거죠.
나이 먹고 부끄럽지도 않냐.
그 얘기는 가슴에 묻고 가자. 매달 들어가는 빚들도 있고 진짜 숨만 쉬어도 깨지는 돈들도 있고 진짜 머리 아파요, 저도 사는 게.
내가 볼 때는 호두는 얼마 남는지는 모르지만 진짜 자기 피로 방송한다. 방송한다고 다 버는 거 아니다.
아, 맞아요. 그 말씀 잘하셨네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좀 생활비도 쓰고 집 월세도 내고.
월세 계약서 한번 보여줘라. 못하면 죽는 소리 그만해라.
아휴, 징글징글하다. 무슨 계약서까지 갈라나 씨부레.
와꾸대 장봉준이랑 대화하자.
내가 그거 없는 얘기 하냐?
일 엠.
뭐 박호두가 돈을 쟁여놓고 떵떵거리면서 산다. 네가 회를 깔라면 있잖아, 일억을 걸어 제삼자한테. 아니, 일억은 돈이 내가 없어. 천만 원만 걸어. 천만 원빵 가자. 내가 진짜 채무 리스트 보여줄 테니까 공식적인. 네가 만약에 네 말이 사실이라면은 네가 그 돈 가져가. 내가 천만 원 걸 테니까. 똑똑이 들어. 좋은 집에 산다. 우리 집이 월세인지 자간지 천만 원 걸어. 어? 다 보여줄게. 그냥 주댕이로 깔라 그러지 마. 자, 준비할게요, 여러분들. 일봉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적인 우상향인데 초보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보죠. 주봉 체크. 제가 말씀드렸죠. 이 장대 양봉 이거 구라 양봉이라고. 주봉에 답이 있었어요. 월봉 보겠습니다. 뭐 봐도 모르겠고. 육봉 체크. 야, 이거 오늘 좀 많이 빼겠는데.
목걸이가 더 있다.
일단 여러분들 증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을, 주식을 많이 해본 사람들 아시죠? 폭락이 나올 때는 항상 비가 왔어요. 아, 이거 미국이지 참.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그래, 짧게 짧게 먹고 나오자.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미장 열린과 동시에 하방 존나 꽂았다가 상방으로 V자 반등. 다 발라먹자. 지금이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요. 이제 만족스럽고 끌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평단가 좋아요. 밥 숟가락 얹고 가는 거다. 열렸다. 됐어. 못 올라가죠? 못 올라가요. 오늘 종주준에서 가겠습니다. 우리 정한이 형, 저 형 반대로 종주준 스나이퍼 모드로 간다.
자, 보이시죠? 이거 불타기 들어갑니다. 환계약 오케이, 바로 체크메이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때려박고 끌고 내려가자. 죽어보자. 오늘 조심들 해라. 나 분명히 경고했다.
호두님, 아까 마이너스 이억이 찍힌 계좌를 보고 이 사나이 만저인 가슴 그렇게 웅장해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만 해.
우리 호두님, 제가 그래도 호두님 힘내시라고 매일 단타로 오십씩 벌어서 딱 이만 원만 쏘겠습니다.
시부랄 만져야. 왜 그래 임마. 아, 저 새끼는 시부레 진짜.
우리 호두님 항상 화이팅입니다.
야, 이거 잠깐만, 내가 말한 대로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밑으로 뺐다가 올리는 거. 내 예상이 틀리길 바랄 뿐이다. 그죠? 아, 잠깐만요. 당황하지 마. 이걸 올린다고? 아니, 내가 큰 돈 벌자고 이러냐. 닌텐도 스위치 한 대 벌자고 이러는데 그걸 안 주네. 이 씹새들 진짜. 아, 짜증나. 아, 개새끼들 그만해. 잠깐만요. 이게 여기서 내려가주면은 이거 진탱의 하방이거든. 차트에 답이 있다고 늘 말씀드리죠. 오늘도 역시나 일 분봉 잘 보세요. 기울기를 보세요. 호킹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죠. 꽉 잡아라. 죽어보자. 한번 쏟아보자. 보이시죠? 먹을 자격 있어버리죠. 모든 진통을 다 겪었어요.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되면 진통이 더 세게 들어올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정확한 view. 아, 씨, 거기서 올라오면 내가 뭐가 되냐. 씨. 아, 씨. 아, 나올게. 아, 씨부랄 새끼들아. 나올 테니까 다시 돌려놔, 개새끼. 십만 원에 쇼부 까자. 야, 진짜 십만 원에 그냥 손실 보고 나올게.
형 내년 계획이 뭐야?
내년 계획 그런 게 어딨어, 이 씨부랄 놈아. 지금 오늘만 산다. 내려가죠. 아직 본게임은 안 나왔습니다. 이런 차트 아주 익숙하죠. 야, 진짜네. 아, 씨부랄 십만 원 왔는데.
형 크게 손절할 때 멘탈 회복 어떻게 해?
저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손실 크게 났을 때 멘탈 회복하는 거. 글쎄요. 그냥 딸 한번 치고 주무세요, 형님. 그게 최고예요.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진통을 다 견뎠죠. 끌고 가겠습니다. 씨부랄 십만 원은 조시고 이거는 정신적 피해 보상은 받아야겠다 이거. 이제 좀 본색이 나오죠.
약속된 십만 원에 안 되셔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루미나티.
아, 저 병신 저거 일루미나티 코스프레 새끼 저거. 자, 보이시죠? 빨간불 돌아왔고요. 상방이라고 외친 놈들에게 지금부터 벌을 줄게. 난 말로 안 해. 실전 파이터의 주먹 맛을 한번 봐라 이제. 이날 이때까지 이거 믿고 살아왔거든? 이거 주먹 아니다. 돌이야. 잠깐만요. 아, 진짜 올리네. 아, 존나 서운하네 개새끼. 아니, 아까 그 새끼가 진짜였어 그러면은? 일루미나티입니다. 지금부터 올린다고? 약속을 어겼다고? 아, 참 그러지 마라. 자, 형 면접 한번 살려줘라.
그렇지. 아, 좋네요. 아니, 나는 씨부라 솔직히 모든 방송 통틀어서 빅쇼트 외치는 사람 나밖에 없거든요? 가끔 빅쇼트가 나와. 근데 한 번도 못 먹었어. 저는 존나 웃긴 건 나 이상하게 그 상황에 또 매수를 잡고 있어. 오늘만큼은 한번 끌고 가볼까? 자, 간다.
이.
죽어보자 이 씨부랄 새끼들아.
반대로 말해라.
오늘 좆됐다고 복창하세요, 주식하시는 분들. 저점 깬다. 야, 좋구요. 이대로만 가자. 자, 잠깐만. 짝짝이죠? 아, 씨. 그렇죠. 밀고 내려가자. 간다. 이 작은 마이크로 다섯 계약이 얼만큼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지 눈 똑똑이 뜨고 봐라. 정마담 보고 있지? keeping술 꺼내놔라. 자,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자, 좋아요. 계획대로만 하자. 계획대로만 십세들아. 자, 보이시죠? 닌텐도 스위치 일단 하나 확보. 마이크로 다섯 개약 무시하지 마세요. 오백도 먹을 수 있는 게 해선이에요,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 나락 가보자. 죽어보자, 오늘. 진짜 공포가 뭔지 여러분들. 아, 이거 움직임 보이시죠? 이거 못 올려. 자, 가자. 깊숙이 들어가자. 야, 안전벨트 꽉 매라. 오늘 진짜 죽어보자. 저점 또 깼다. 한 번만 더 깨자. 그럼 진짜 군말 없이 끌고 내려갈게. 하, 익절을 해 말어. 씨부레 이거 어떡하냐. 지금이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빅쇼트가 어딨나. 빅쇼트가 반짝 들어갈 때까지 안 나와. 닌텐도 스위치 한 대 만족하고요. 위아래 이엑스아이디 다 발라먹자. 지금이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 다 발라먹자. 내가 왜 이거를 매수로 swapping을 했을까요? 지난 교육 시간에 말씀 누차 드렸던 그런 자리예요. 지금 자리가. 끌고 갈게요. 위아래로 다 발라먹으면 돼요. 빅쇼트 안 먹어도. 이거죠. 감 돌아와 버렸죠. 빅쇼트를 너무 맹신들 하지 마세요. 우리 진짜 관짝 갈 때까지 안 나와요. 생각을 해봐. 지금 코로나가 아무리 지금 이렇게 난리라도 코로나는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거를 지난 일 차 코로나 폭락 때 보여줬잖아요, 세력들이. 근데 이걸 또 내려줄까? 자, 보이시죠? 오늘 스무스하게 가자. 야, 이제야 좀 말을 듣네. 왜 매수를 볼 수밖에 없었는지 답은 육봉에 있었어요. 육봉이 변환되는 그 교묘한 오 분 사이에 이런 크로스 리버스 교차 캔들이 나오잖아요. 요게 이거예요. 교묘한 한 틱 손절 라인 다 받아내고 들어 올리는 거죠. 말아 올리는 거죠. 이런 자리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이건 끌고 가야죠. 왜? 평단이 이 정도면은 엔간하면 안 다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있죠? 지금 저 정한이 형도 메모하고 있을걸요? 실전이잖아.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서로가. 이거는 말로 안 할게요. 예, 수익으로 말씀드릴게요. 라이브로 보세요. 구간 구간 다 발라먹겠습니다. 아, 씨부랄 진짜 서운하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이게 맞죠? 아, 씨, 장난하나. 내가 지금 여기 알바하러 왔나. 씨부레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어떻게 하냐. 아까 호반불이라고 해서 반대로 했는데 손해 좆됐다.
저런 친구들이 있어요. 열 번 중에 아홉 번을 날 따라다니다가 같이 망가지다가 안 되겠다, 저 새끼 반대가 진짜로 답인가 보다. 그 한 번을 내가 먹어. 그럼 저 새끼 열 번에 열 번 다 죽는 거야. 저런 놈들이 진정한 현자죠, 여러분들. 글쎄 모르겠어요. 저런 친구들은 그냥 물귀신이 어울리는 친구들이랄까?
지금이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다. 이건 매도가 맞아요. 잠깐만요. 그냥 짧게 익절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좋구요. 좀 천천히 가자. 아, 이게 또 말린다 이렇게 되면은. 자, 이제 crude oil 사나이 테스트 참가 신청 접수하겠습니다. 지금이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로 가겠습니다. 밥 숟가락 얹고 가자. 야, 이거 월물 지금 이거 그냥 손절하고 갈아탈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월물로 갈게요. 똑같은 포지션으로 들어가면 이득이니까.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갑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떡상 가보자. 죽어보자. 오늘 백틱만 먹자. 오 초 전. 상관! 가자! 어, 뭐해? 아, 야, 씨브렐로, 알았어. 십만 원만 먹고 나올게. 아, 족같네, 이것도. 아, 씨브라, 뭐해? 야, 씨. 이거는요, 예, 그냥 나올게요. 저기, 당구장 죽방 치다가 게임비 낸셈 치자. 이거는 씨브라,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감이 안 산다. 말을 해, 이 병신아. 아이, 개새끼다, 저거. 아, 존나 신경 쓰이네. 이 씨브랄 따수야. 그만하자. 아, 씨브라. 이럴 거면 오일 안 하죠, 여러분들. 이거 손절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슈퍼 세이브 나있다. 잘했죠, 여러분들. 아니다 싶으면 나와야 돼요. 대응입니다, 여러분들. 에휴, 씨부랄 모르겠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임금님 귀는 당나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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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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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자, 슈퍼 세이브 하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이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잘 참았죠? 그런 거 영상을 왜.
다운 다운 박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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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호두
하나, 개.
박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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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호두.
아휴, 씨부랄, 진짜.
휴가 나온 군인인데 내일 교통비 쏠게요.
아이고, 승우야. 아유, 씨부랄 저거 군인인데 내일 교통비 쏜다고. 사람 매기는 거지 저거. 아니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뭐 기법을 막 지어내는 것 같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다 몸으로 배우고 경험하고 단지 그 명칭을 내 마음대로 지어서 그런 거지. 여러분들 하늘을 보세요. 별들이 보일 건데 별들이 이름이 다 있어요. 최초 발견자들이 지어놓은 이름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미래의 자식들이 오늘의 순간을 되돌아보겠죠. 아, 오늘 징그럽다 얘들아. 이거 나오고 그만하자. 계속 올라갈 것 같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씨발, 얼마냐? 야, 그래도 천은 사수했고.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두 시 다 됐는데 마무리들 잘 하시고 먼저 들어갈게요, 형님들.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네, 저 박호두라고 하는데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